친환경 채소 박스 어글리박스라고 해서 그 못난이 채소들 있잖아요. 어글리한 거. 얘네들 자체는 못생겼을지언정 뭐 착한 그런 채소들인데 그런 아이들을 구해서 배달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한 회에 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중간에 내가 원하는 대로 채소를 좀 바꾸거나 새로 구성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뭐 일 주, 이 주, 삼 주 뭐 이렇게 간격을 정해가지고 배송을 받는 건데요. 이 회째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보자. 이번 박스에 들어있는 리스트 나와요. 이렇게 사연도 나오고요. 보관법이나 이런 것들도 알려주고 있어요. 되게 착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리고 레시피도 나와요. 채소 어떻게 해먹을지 모르면 이렇게 레시피가 같이 와가지고 뭐 애호박은 뭐 이렇게 끓여 먹어라, 풋고추 된장무침 이런 식으로 레시피가 쭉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유용하답니다. 먼저 이거는 유럽 상추인 것 같고, 아, 이 연두부 되게 귀엽다. 애호박, 고구마순, 오늘 <laughs> 버섯을 사왔거든요. 아, 까먹었어. 아, 오, 이 감이 근데 너무 귀여운데? 처음 보는데요. 어떤 맛일지. 이렇게 랜덤 박스로 이렇게 받아보는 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대하게 되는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어떻게 잘 먹을지 몰라가지고 삼 주, 일 주, 이 주, 삼 주 이렇게 간격이 있는데 저는 삼 주 간격으로 주문을 했거든요. 뭐 혼자서 또 많이 해먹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집에 따라서는 또 이렇게 간격을 줄일 수도 있고, 보니까 뭐 그 배송비를 아끼는 프로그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까지 어글리박스 정기배송을 했었는데 어글리어스에서 샐러드 박스가 나왔길래 어글리어스 정기배송 박스로 먹던 거를 샐러드 박스로 바꿔서 어, 이 첫 배송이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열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 일 전인가? 오 일 전에 박스에 뭐가 들어갈 거라고 바로 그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그 어플에서 조금 더 필요한 건 뭐 필요 없는 거 이런 것들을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어, 오늘 이렇게 배송이 왔습니다. 많은 이파리들이 들어있네요. <laughs> 이거 고구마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왔어요. 얘는 버터 lettuce다. 이렇게 일일이 다 이름을 표기하지 않더라고요. 그게 두 송이가 들어있네요. 이것도 부드럽, 부드럽고 달아요. 어린잎 채소들이 막 섞여서 들어있어요. 맛있겠다. 그리고 진짜 어린잎 되게 순한, 이 만지기만 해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고구마 두 개, 오백 그램씩 두 개. 원래는 하나였는데 제가 하나 더 늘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청치커리, 스낵 오이.
훈제란. 샐러드 먹을 때 한 가지 팁이 있는데요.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건데요. 이게 샐러드 토퍼인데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요. 딱 세 가지예요. 크랜베리, 해바라기 씨, 호박씨 이렇게 세 가지 딱 들어있고 약간 짭짤한 맛을 내는 샐러드 할 때 저는 이렇게 올려 먹거나 계란을 올린다던가 치즈를 조금 올린다던가. 이번에 한번 샐러드 박스 먹어보고 좀 괜찮다, 계속해서 먹겠다 그러면 저는 일단 처음이라서 삼 주 간격으로 했는데 간격을 조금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글리어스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몰랐던 채소를 알게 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아는 과일이나 채소 중에서도 새로운 품종이 나오기도 하고 또 새롭게 먹는 방법도 알 수 있게 되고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았어요. 아까 태추단감처럼 감이 그렇게 <laughs> 맛있는 건지 몰랐거든요. 저는 당분간은 야채를 구출하는 어글리어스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쇼핑의 즐거움으로 올게요. 안녕!